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세상에 없는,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참사람, 새 사람을 이제는 나로 알고 살 수 있는 이 위치 복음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이 계시고 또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또 저를 찾을 수 있는 그 참사람의 그 위치를 위치로 회복시켜 주신 목사님께 먼저 인사를 드립니다. 예, 그리고 또 효영이 형제 완전히 폐허가 되고 애식이 폐허가 되고 누구도 살 수 없는 후미지고 비참한 곳에 보내어져서 10년이라는 긴 시간들을 제가 제 위치로 돌아올 때까지 사람의 위치로 만날 수 있는 그 이 시간까지 함께 해준 효영이 형제에게 너무 감사하고요. 또 애식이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돌아보면 미안한 것밖에 없는데 이제는 제가 거기 없어요. 저는 이제 새판 예수 안에 참사람 안에 저는 제 위치를 찾아서 저는 여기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게 저희고 오늘 이제 제목은 사람 예수, 하나님이 찾아오신 복음인 사람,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 제가 이제 경험한 만큼, 제가 이제 본 만큼 사실이고 실제 이 복음을 선포하겠습니다. 아까 그 찬양처럼 종교와 그 제가 상상하고 제가 만들어내는 그 속은 자리에서 종교 생활을 제가 61년, 61까지 제가 61 때 여기 와가지고 제가 선포할 때 저는 도둑년이고 사기꾼이라고 제가 그때 선포를 했을 거예요. 간증을. 왜냐하면 종교에서 종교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종교 안에서 이 목회자는 그 문으로 들어오지 않은 자는 강도의 절도인 그게 발견이 되더라고요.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때 그렇게 해서 이제 목사님을 만나게 됐고 그때부터 과정을 거치면서 남편도 가고 갈 사람은 가고 남을 사람은 남고 <laughs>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날이 저한테 너무 복이에요. 축복이에요. 진짜 아니라 변명할 수 없는 그 제 주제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를 알고 깨달아서가 아니라 내가 그 밑창 아무것도 아닌 그 사람의 운명, 내가 목사님을 만날 때 제가 어떤 자리에 있었는지 제 주제 파악이 됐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가 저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왜냐하면 더 이상 거짓말 할 필요가 없는 복음이기 때문에 사실인 것처럼 진실인 것처럼 태어나서 61년 동안, 아니 이 전까지 저는 거짓말밖에 할 줄을 몰랐습니다. 저는 그게 거짓말인 줄 몰랐는데 이제 보니까 나는 이제는 거기 내가 없구나. 속고 살았던 그 지난 날들이 속은 줄 몰랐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살았냐고 다 저한테 핀잔을 하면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왜? 속았으니까. 그 시간들은 아담으로부터 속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한 사람을 만남으로 해서 진실한 사람, 참사람, 그 사람을 만남으로 해서 이제는 저는 위치가 원래 하나님이 지었던 원형의 그 사람으로 회복되었기 때문에 설사 지금 내가 행위가 부족할지라도 그거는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지 그건 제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모두 동일하게 그건 알지요. <laughs> 네. 그래서 참 저를 이렇게 이제는 부끄럽지만 부끄럽지 않은 이 사실인 복음, 진실인 복음, 사람의 위치, 사람이 마땅히 보고 이제는 표현을 꼭 해야 할 형상의 자리, 내가 십자가에서 뛰어내릴 수 없는 사람 예수 안에 있다. 왜? 하나님이 필요해서 절대적 필요 관계로 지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선포하는 것이 당연한 저의 운명이고 사실이고 진실이고 사람으로서 하나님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실수는 할지라도 거짓말은 없겠죠. 아니, 없지요. 없겠지가 아니요. 없지요. 존재니까. 그래서 참 선포가 참 신기하죠. 선포할 때마다 신기하게 발견이 돼요. 제 위치가. 그래서 처음에 한 번도 목사님을 만나가지고 목사님을 말씀에 한 번도 아니라 해본 적은 없어요. 제가 발견이 안 되어서 실수는 했을지라도 단 한 번도 목사님 말씀을 듣고 목사님을 보면서 오는 이 길이 한 번도 후회한 적도 없고 한 번도 뒤돌아선 적도 없고, 왜냐하면 그 말씀을 듣고 그 목사님 안에 운명이 포함될 때마다 가짜였으니까 지긋지긋하니까 속았던 그 시간들이 너무너무 지긋지긋하니까. 그런데 이제는 십자가에 때려낼 수 없는 사람 예수가 나다. 절대적 하나님의 필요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이 복음이 선포된 이후로는 이제는 존재가 이제는 거울처럼 보여요. 이 사람이 나였구나. 이 사람이 나였구나. 그런데 전에는 선악에 속았기 때문에 모든 이 사물을 선악으로 제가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선포 이후에는 나도 그 존재면 상대도 그 존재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나간 모든 이것들이 완전히 포맷돼 버리더라고. 제가 정말 금식도 해보고 사모니까 이게 종교에서 붙여준 그 정말 지금도 지긋지긋한 그 사모의 이름, 돌아보기 싫은 그 이름으로 정말 그 이름 번씩 7번 용서를 할 수 없어서 목사님에게 제가 코가 끼었거든요. 이제는 두 번도 돌아보고 싶지 않은 그 애쓰게. 근데 이 선포를 통해서 신기하죠. 완전하게 포맷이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밝히 보이는 것은 십자가에서 떼내릴 수 없는 사람 예수가 너무 정확히 보여요, 이제는. 그런데 요즘에는 하나님과 사람 예수가 이뤄놓은 세계구나. 이 세계를 <clears throat> 창세기 1, 2장 여기에서 1장에서 하나님 하신 그 하나님과 사람이 이뤄놓은 그 세계를 예수를 통해서 전시한 자, 그 이는 내 사랑하는 자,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딱 직인 찍었잖아요. 그 사람을 제가 뭐 어렵고 힘들 때 나중에는 안 되니까 불교부터 여러 성인들의 책을 갖다 놓고 밤 2, 3시까지 독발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변할 것인가. 근데 안 되더라고요. 진짜 안 됐어요. 그랬는데 이 선포는 제가 저를 사람 되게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사람의 위치, 그 목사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과 사람 예수가 이뤄놓은 곳, 발견한 목사님을 통해서 저도 계속 그 예수 안으로 그 생명강과 뭐 이렇게 흐른다고 그랬잖아요. 생명강 보좌에서 그 목사님의 말씀이 어린 양의 통치가 목사님의 힘으로 통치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 지금 어제가 보니까 저보다 처지가 다 안 좋으시더라고요. 목사님 보니까. 근데 그분의 통치가 사람을 이렇게 완전한 하나님의 목적 안으로 이끌어 가시는구나. 이런 사실과 실제를 보면서 제 인생이, 이게 뭐 제 인생이 아니죠. 우리의 인생이죠. 우리 사람들의 인생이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의 그 인생이 이제는 참사람 예수 안에서 정확하게 이제는 뭐 핀셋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옮긴 것처럼 저도 딱 그 위치 안으로 옮겨져, 목사님 안에 제가 있더라고요. 목사님 안에 있는데 예수 안에 있고, 예수 안에 있는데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이제는 아들의 나라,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이뤄놓은 세계가 이제는 정확하게 지금 현재 우리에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내 안에 이루어졌어요. 내 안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도 함께 그 자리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래요. 효영이 형제 어제 주일날 말씀하셨잖아요. 아브람 130세 다 뭐라 했다. 아브람 130세 험한 세월. 예. 저도 야곱 <laughs> 야곱 130세 저도 똑같이 효영이 형제와 똑같이 조금도 틀리지 않고 아담 안에서 하나였고 얘는 실제 복음 안에서 또 하나인 딱 만나는 이 접점의 자리에서 정말 너무 이제 그 똑같이 이제 이게 말할 수 있고 똑같이 표현할 수 있는 그 서로의 소통과 교통, 이런 실제 그 삶이 그러니까 하나님 목적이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 목적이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in Christ, 여기는 절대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되는 세계, 예수 안에서만, 예수 안에서만 가능한 하나님께서 완전한 제한, 십자가에 떼낼 수 없는 사람 예수 안에서만 이 제한된 이 실제가, 이 좁은 문이 딱 돌입하니까 이건 제가 오는 거 아니잖아요. 어찌다 어찌다 여기까지 끌려왔어요. 어찌다 어찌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런데 와 보니까, 와 이렇게 딱 효영 형제를 통해서 보니까 정말 부끄럽고 정말 자랑할 것이 호리도 없는 이 위치, 이 자리인데 얼마나 안식이 오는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어놓고 심히 좋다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구나. 하나님이 내가 안식이 되니까 하나님도 안식하고 또 내가 안식하니까 효영형제가 안식을 하시다 하더라고요. 네. 제가 전에는 이치가 빗나가 있으니까 효영 형제를 통해 효영 형제가 제가 안식을 못하니까 효영 형제가 안식을 못하죠. 내 주위 모든 사람들이 늘 안식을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사람의 위치, 하나님 절대적 필요로 지은 피조물의 운명이 나인 것이 이제 발견되어진 그 사람 안에 포함이 되니까 이제는 주위가 모든 환경이 안식이 오더라고요. 안식이 오는데, 하나님의 대책이, 전에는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밤 2시도 3시까지도 못 자고도 새벽 예배를 가야 되고, 그런 정말 종의 생활, 사탄에 속았을 때는 종으로 살았거든요. 그런데 목사님을 만나서는 종의 일이 필요 없는 세계, 예? 그냥 예, 아멘만 하면 되는 세계, 이런 세계가 있다는 것이 자다가도 그래요. 내가 꿈을 꾸는가? 하도 이 성격상으로 나분되는 사람이니까 내가 꿈을 꾸나 이게 사실인가? 그래요. 자다가도 그러다가, 근데 꿈에도 그래요. 십자가에 때릴 수 없는 사람 예수 안에 내가 있지. 내가 있지. 자다가 그러고 혼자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근데 이 복음이 지나간 모든 날들을 다 꿰어서 십자가에 때릴 수 없는 사람 예수 안으로 저를 확실하게 정착을 시키더라고요. 그 지나간 모든 것들이 한 호리도 버릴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진짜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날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때릴 수 없는 예수가 꼭 나여야 되는 거예요. 네. 꼭, 꼭 나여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가 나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선포는 미약할지라도 <laughs> 이제는 여러분들이 모든 것은 채워주시리라 믿고 <laughs> 그리고 참 제가 시력이 요새 너무 안 보여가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삶에 요즘엔 그래. 딱 어떤 환경이 오면 너 어디 있느냐 딱, 아, 신기하죠. 아, 물어줘요. 환경이 딱 오면 전에는 즉시 선악으로 가잖아요. 근데 지금 너 어디 있냐 딱 위치해보. 십자가에 때릴 수 있는 사람 예수 안에 내가 있지. 하나님 절대적 필요로 지어진 피조물이 나지. 이게 내 이름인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 목사님 그 목회자 모임에서 항상 제가 목사님께 인사를 드릴 때는 그래요. 목사님, 저 순덕이에요. 그러면 오, 순덕이. 근데 어느 날은 순덕이라는 이름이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이름은 십자가에 때릴 수 없는 사람 예수가 나이고, 원형인 그 사람이 나이고, 또 하나님 절대적 필요로 지은 피조물이 나이기 때문에 신순덕이는 옛 이름이더라고요. 아담으로부터 받은 어머니 부모로부터 받은 이름, 아, 이름이 싹 이게 포맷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제 이름이 너무 정말 선명하고 정확해요. 아, 내 이름은 새 이름이 바로 이 이름이지, 예수지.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다. 이게 제 새 이름이잖아요. 원형인 그 사람, 원래 하나님이 지어놓으시고 심히 좋다한 원형인 그 사람. 그러니까 예수는 왜 오셨는가? 나를 찾아주기 위해서 오셨구나. 목사님을 왜 만났는가? 잃어버린 나를 찾아주기 위해서 만났구나. 이렇게 만나니까 모든 것들이 아주 청명한 새하늘이에요. 새하늘. 아무것도 없는.
야, 이런 세계가 제게 있어요. 예, 전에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효영제하고 딱 만난 접점 있기 전에는 저 지난번 죽은 옛남편, 하나님 왜 그를 놓고 나를 데려가지 왜 데려갔냐고 제가 그랬어요. 왜 데려갔냐고. 나를 데리고 가고 바꿨어야지. 근데 지금은 아유, 잘하셨습니다. 제가 <laughs> 쓰기를 봐요. 아, 맞아요. 하나님 옳아요. <laughs> 제가 사람 돼야 되니까. 그 사람은 사람이 됐으니까 그 사람은. 근데 나는 사람이 돼야 되니까 하나님 제게 꼭 이 고백을 하나님 받아야 되니까. 아, 두셨군요. <laughs> 그래서 아, 지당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제가 이제 새 이름을 제가 이제 당당하게, 예, 제가 이제 제 이름을 선포할 수가 있어요. 참 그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람이 꼭 해야 할 그 운명, 정해진 길, 사람이 꼭 하나님 앞에 피조물로서 완전한 그 위치를, 사람으로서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십자가에 때를 쓴 사람 예수다. 아, 이거는 자다 해도 자다 해도 또 새롭고, 화장실에 가서 해도 또 새롭고, 누가 뭐라고 하면 또 거기서 또 그 선포를 하면 또 새롭고, 어머야, 너무 신기하죠. 그러니까 효영형제한테, 효영형제 그전에는 그래도 그렇지 속으로 그랬는데 지금은 신기하죠. 그러면 신기하죠, 누님. 참 돌아서면 또 신기하지. 이 말이 그냥 주저없이 나와요. 그래서 아, 이게 성육신의 보편화구나. 우리 모두가 그 사람에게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너도 내 안에 있어 하나인 것을 알게 하소서. 예, 진짜 하나인 것을 진짜로 이제 알겠어요. 진짜 내가 예수 안에 있구나. 이제는 구분이 되잖아요. 아담 안에 속은 것과 예수 안에서 새판 생명. 이제는 그 예수 안에 있으면, 그러니까 하나님도 예수 안에, 나도 예수 안에, 죽은 예수 안에, 여기서 이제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그때 그러셨어요. 교회는 말이다, 죽은 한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그때는 효영형제가 오면 효영형제를 따라서 이렇게 순종하고 효영형제한테 이렇게 굴복하고 삶의 효영형제가 죽은 사람인 줄 알았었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아니 그게 목사님이 저한테 유임하신 말씀이더라고요. 너다. 너에게 말이다.
이제 그때까지 효영제가 그 말을 제가 귀가 뚫리고 볼 때까지 효영제가 많이 애쓰셨죠. 애시기도 정말 많이 애썼고 교회 와가지고. 그러니까 완전 저희 전주의 연합교회는 누구도 이해할 수 없고 누구도 저기할 수 없는 완전히 망하는 곳이에요. 손을 댈 수 없는 완전히 엉켜버린 그런 곳이거든요. 그런데 효영제하고 예식이 오고 와서 고생 많이 했죠. 그런데 지금 오늘 여기서 저를 만났으니까 이제 고생이 아니고 이제는 내가 효영이고 효영제가 나고 내가 애식이고 애식이가 나고 이제는 사람이 만나야 할 자리에서 우리가 만났잖아요. 이러면 됐지. 이러면 족하지. 이 이름이면 충분하지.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이 온전한 사람의 위치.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예수 사람과 하나님 이루는 그 세계를 현재 효영제와 저하고 동일하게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서 사람을 찾아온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를 찾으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셨던 것처럼 이제 저도 또 형제도 애식이도 이제는 이는 내 사랑하는 내 기뻐하는 자라고 이렇게 나의 주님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위치회복, 사람의 자리를 이렇게 제가 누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이고, 이것은 어디인가 가장 부끄럽고 후세들 말씀하신 것처럼 시궁창, 나는 영혼이 시궁창입니다. 내 본적지는 시궁창입니다. 아담 안에서 누구에게도 부끄러워서 입을 벌릴 수 없는 부끄러운 밑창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는 죽은 예수가 살아나기 때문에 그 향기가, 미나리 향기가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이제는 이 사람이 이 사람으로서 회복된 완전한 잔치, 완전한 혼인잔치, 이제는 주님, 그 주님과 내가 결혼했고 이 내가 그분의 신부로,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제 한 자리에서 함께 연합한 우리의 모든 우리 식구들, 이제는 하나님 아들이 이뤄놓은 이제는 아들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이 세계가 이제는 밝히 드러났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도 선포가 이제 부끄러울 게 없더라고. 왜냐하면 이제 그 아니까, 유치를 아니까. 그래서 이제 이 복음이 이제는 아니 삶이 복음이 선포니까 존재가 선포고 삶이 선포고 이렇게 확실한 그 위치와 확실한 운명을 저희에게 유임해 주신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저는 이분을 만난 것이 제 인생의 완전한 복입니다. 복에 저는 복을 다 받았어요. 목사님을 통해서 다 받았어요. 이제는 누구로 효영이 형제를 통해서 근거가 됩니다. 효영이 형제를 통해서. 그러니까 한 번도 형제에게 제가 다른 말은 한 적이 없는데 지난번 효영이 형제 전주 오고 싶지 않지. 이제는 좋은 곳, 적과 끓이 흐르는 곳, 대구가 좋을 텐데 여기 올라오면 힘들지. 제가 그 말을 처음으로 했어요. 형제에게. 아니까. 그래서 저는 얼마 전에 저는 어찌든지 이 교회에 연합교회 하나님의 뜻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죽은 예수를 통해서 교회가 잘 되기를 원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다 포기했어요. 효영제가 대구로 와도 따를 것이고 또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전주교회를 와주면 고맙고 또 교회 문을 닫으라면 닫을 것이고 이렇게 모든 것이 끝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끝낼 수 있는 십자가에 때릴 수 없는 사람 예수, 그 사람이 나인 것이 이게 끝난 사람, 끝난 사람. 이제는 이렇게 사람의 정확한 그 위치, 그 운명의 자리를 어찌 이렇게 더 밝혀주셨는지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십자가에서 뛰어내릴 수 없는 사람 예수 안에 내가 있고 하나님의 필요로, 절대적 필요로 지어진 특별한 관계인 피조물이 저입니다.